이 밑에 부분이요, 제가 그, 그동안에 사용했던 레시피입니다. 예, 이 부분이요. 어, 이만큼이 더 있는데 지금 공간이 좁아서, 어, 지금 다른 곳에 보관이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에, 앨범들인데요. 제가 최초의 일본 뭐 연수 갔었던 내용들, 여러 가지 그런 대회들을 많이 에, 제가 참여를 했고, 세계 각국을 다니면서 찍었던 그런 사진들입니다. 그런 부분들을, 어, 우리 후배들이 보고 느끼면서 이렇게 글로벌 정신을 좀 가져라 하고 이제 이렇게 오픈을 시켜놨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또 명장 제가 될 때 최초의 증서, 명장 그 서류를 만들 때 했던 내용들이고요. 어, 뭐 이런 것들은 그 저기 대회 나가서 받은 그런 트로피들입니다. 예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팔십 년대인가 칠십구 년도에 일본 최초의 세미나를 가가지고 만들었던 제품 그 사진들입니다. 이러, 이, 이렇게 레시피가 이렇게 수기로 다 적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천구백팔십이 년도 첫 시작하는 매출 장부입니다. 어, 그, 당, 그 당시에는 얼마 안 됐어요. 하루 매출이 삼십일만 이런 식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들입니다. 이 물품들은 국제 교류를 하면서 서로 주고받았던 선물들이고요. 특히 이것 같은 경우는 예, 호도나무로 만든 도자기예요. 이거를 호도협회 회장이 저한테 선물을 해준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요, 옛날에 그 전병 굽는 도구입니다. 근데 전병 구울 때도 그 이 전병 틀에다가 내 이름을 이렇게 새겨가지고 그렇게 구웠던 그런 그 물건들인데 하나도 버리지 않고 이렇게, 예, 놔뒀고요. 이 책은 이제 요리 부분 책이 일 년에 수십만 권이 창간이 되는데 구어만드, 어, 상이라 그래서 디저트 부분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. 그걸 받은 책이고요. 한국에서 최초로 호주산 유기농밀을, 어, 제가 사용을 했습니다. 그 호주 농림부 장관이 한국에 방문해서 꼭 우리 과자점에 와보고 싶다 해가지고 가져온 선물들이 이 일부가 이래 있습니다.
저쪽에도 사진 보면은 호주 농림부에서 오신 분들이 찍은 사진들이 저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일본 사람들을, 일본 사람들하고 가장 가까우니까 교류를 많이 하죠. 역시 보시면은 좀 아기자기하잖아요. 다른 데하고 조금 선물이 다르게 보이고. 이거는 이제 우리 집사람이 포장 때문에 일본서 받은 디플로마입니다. 그 다음에 프랑스, 제가 이제 국제 교류 협력을 이렇게 맺어서 프랑스하고 계속 교류를 하게 되고, 또 우리 한국 제과의 어떤 기술 발전, 또 여러 가지 소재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소재들을 발굴해서, 어, 프랑스에서 수입도 하고 이렇게 했던 그런 공로가 있어가지고, 어, 훈장을, 어, 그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훈장을 받고 있는 사진이고요. 여기는, 아, 이천육 년도, 어, 구월 일일 날 중국하고 전혀 교류가 없었던 우리나라를 교류 협력을 맺어가지고, 중국에는 당과협회라 그래요. 그래서 거기하고 교류를 하면서 중국인들이 가져온 선물입니다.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국제대회 심사위원으로 나갔었던 사진이고요. 이거는 제가 명예대회장을 했습니다. 이 대회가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대회인데 제가 명예대회장을 해서 제 사인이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성, 이거는 그냥 어 뭐 노무현 대통령, 박근혜 대통령, 이명박 <laughs> 대통령들한테 받은 선물들입니다. 이거는 이제 제가 강남구에 자원봉사자들입니다. 여기 계신 분들이 저희 직원들도 몇 명이 있고, 자원봉사자들을 훈련을 시켜서 복지관에 봉사하는 그런 거 한다고 해서 제가, 어, 한동안 이 제품을 만들어주고 개발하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. 이 사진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요. 천구백팔십이 년도 최초 저희가 오픈한 빵집입니다. 그 다음에 저 몽블랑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우리 과자점의 시그니처로 지금도, 어, 많이 팔리고 있고요. 이쪽은 이제 제가 대회 나가, 나갔을 때 입었던 옷들입니다. 메달도 거기서 받은 것들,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 밑에는 주로 전부 그 초콜릿 틀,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만드는 틀, 뭐 이런 것들입니다. 케이크 만드는 틀, 이런 것들을 해외 유럽 같은 데 갔을 때, 연수 갔을 때 어, 짜투리 시간에 이렇게 노천시장 같은 데 가서 하나씩 사가지고 들고 온, 이거를 말씀드리면요, 이천오 년도에 빵 굽는 씨이오를 제가 책을 써 냈는데요. 그 중에 내용들을 발췌를 해서 <laughs> 사진과 함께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약속했던 것들, 또 뭐 빵 구우면서 내가 느낀 것들, 또 고객들 칭찬 들었을 때 뭐, 어, 그 희열을 느낀 그런 표현들도 했고요. 그리고 오직 내 인생에 오로지 빵, 뭐 맛을 소중히 사람을 소중히, 예, 창업할 때부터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는 모토입니다. <laughs> 이게. 아, 이거요. 아주 젊었을 때 기술 지도위원이나 또 위생 자율지도 하고 있던 이런 것도, 하다못해 외국 가서 방문 기념으로 주는 그런 것들도 하나도 버리지 않은 것이 시간이 지나니까 소중하게 됐고요. 제가 그 공익재단을 만들었습니다. 이제 김영모 문화재단이라 그래서요. 앞으로 저희가 마지막 사업으로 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박물관을 만들려고 합니다. 세계 어느 곳에서도 없는 제과제빵 박물관을 만들고, 어, 이 공익재단을 통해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만들어서. 예. 이 공간은, 어, 이 작가들에게, 에, 무료로, 어, 전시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. 그리고 일부 지원을 해줍니다. 뭐냐면은 이, 어, 저기 미술품들 들어올 때, 에, 그런 저 차를 이용해서 또 들어오고, 어, 뭐 또 홍보도 해야 되잖아요. 예, 그런 비용을 저희들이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예, 예.
신인 작가들.
그런 신인 작가들도 있고 또 유명한 작가들도 있고요. 근데 이 그 청년 작가들을 주-, 이제 주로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오월 달에는 어린이 미술 대회를 여기서 해요. 오월 달에. 그래서 그 아이들 작품은 여기에 전부 쫙 걸어 놓습니다. 걸어놔서 한 달 동안 전시를 하고, 전시 이후에 본인들이 가져가면은 가져가게 저렇게 빵 모자를 통해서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, 예. 이거 처음에 돼지 작가라고 해서 한상윤 씨가 아, 애기들에게 이렇게 그림 그린다 하고 시범 보여준 거고요. 예. 이거는 또 물고기 작가가, 물고기만 그리는 작가가 또 이렇게 그린단다 하고, 어, 시범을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쫙 걸어놓으면 너무 멋있어요. 예, 예. 근데 아이들이 빵을 많이 그려요. 어, 그래서 아주 아이디어도 없고요. <laughs>
보물 일 호를 딱 뽑, 뽑으라면.
보물 잃어요? 레시피 아닐까요? 예, 예, 예.